어, 다음 챕터 넘어가기 전에 내가 처음 이 어, 제어공학이라고 하는 강의를 시작하면서 어, 잠시 에, 그 언급할까 하다가 나중에 넘긴 게 있어요. 그 뭐냐면 처음에 그 컨트롤, 피드백 컨트롤 할 때 컨트롤이 inner loop control 있고 outer loop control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냥 무심코 지날 게 아니라 나중에 한 번은 내가 이게 inner loop control을 하지 않았을 경우 과연 어떤 저기 그 어, 형태의 그런 그런 그 성능을 보일지, 아니면 지금 이제 inner loop control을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잠깐 한번 설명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제 한 예를 갖다가 보면서 여러분하고 한번 그 문제를 다루면서 다음 챕터로 넘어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그 우리가 이제 흔하게 또 그 다음에 자주 사용되는 그러한 편한 플랜트인 그러한 그 어, 직류전동기에 대해서 플랜트를 가지고 그 inner loop control의 의미를 갖다가 그 어, 여러분과 같이 한번 어, 서로 논의하면서 마무리합시다. 예를 들어서 이제 먼저 이제 block diagram만 그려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제 플랜트, 디씨 모터 플랜트가 여기에 이제 입력이 브이에스, armature voltage가 들어가가지고 그 다음에 예, 여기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마지막에 이제 속도, 예, 회전자 속도에서 역기전력을, 역기전력이라면 속도에다 케이비, 역기전력 상수 곱한 게 역기전력이 되는 게, 그러니까 이게 back 이엠에프라는 역기전력, 역기전력을 뺀 놈이, 뺀 놈이 결국 예, 인덕턴스와 저항에서 우리가 예, 아마추어, armature current가 지금 발생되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가 뭐 이게 바까지가, 요까지가 이제 결국 예, 직류전동기에 이렇게 이제 전기계의 subsystem을 봐서 전기계란 말이에요. 여기 이제 이 전류가 우리가 예, 토크 상수로 곱해가지고 여기가 바로 토크가 발생된단 말이에요. 이제부터 기계계로 들어가요. 기계계. 예. 여기서 이제 예, 부하 토크가 외부로부터 우리가 예, 가해진다면 요, 요것이 빼줘야죠. 부하 토크 뺀 만큼 토크가 발생해가지고 발생된 토크와 부하 토크 뺀 놈이 우리가 예, 전동기를 회전시키는데 그때 이제 예, 관성 모멘트하고 viscous friction 관련해가지고 이제 속도 나는 이게 바로 이제 직류전동기의 직류전동기.
전동기의 우리가 플랜트의 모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속도 제어기를 갖다가 여기서 속도 제어기를 우리가 이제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속도를 피드백 받아야 되죠. 여기서 이제 속도를 command 받아가지고 속도 제어를 하면 속도에 대한 에러에 대해서 속도 에러에 대해서 이제 speed control 설계를 해죠. 디씨 모터의 속도의 제어기를 우리가 뭐 흔하게 피아이 컨트롤 했다 칩시다. 뭐 이건 여러 가지 종류의 그런 제어기가 설계가 가능한데 그냥 흔하게 속도 제어기로 피알을 선택했다. 이거 피알 제어기를 해가지고 피아이 출력을 우리가 피더블유엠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압의 명령으로 이렇게 했다. 이게 속도 제어기래요. 직류전동기 속도 제어기. 자, 그럼 직류전동기 같은 이런 전동기가 엘리베이터에 적용될 수도 있고 에스컬레이터에 적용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어, 저기 그 냉장고에 컴프레서라고 해서 냉매를 회전시킬 때 사용하는 모터에도 사용할 수 있고, 물론 지금 직류전동기 사용하지 않고, 어, 유도전동기 대부분이 많이 사용하지만 그냥 직류전동기 사용할 수도 있어요. 옛날에 그렇게 사용했으니까. 자, 여러 가지 종류의 우리가 그런 운동 그거 가지고 뭐, 에, 방앗간에서 뭐 곡식을 빻는다든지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형태의 모든 종류의 운동에 전부 디씨 모터 사용했다고 했을 때 속도 제어기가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잖아요. 실제적으로 이렇게 속도 제어기를 구성할 때 이렇게 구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내부적으로 뭘 해주느냐? 예, 여기에 전류 제어기를 갖다가 여기다 갖고서 전류 제어기를 갖다가, 그래서 이거 갖다 보게 되면 실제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서 이제 이거보다는 속도 제어기가 명령이죠, 명령. 실제로 속도를 갖다가 피드백 받아. 그래서 여기 똑같이 그냥 speed control. 이 출력이, 출력이 지금 우리가 얘기한 대로 torque command예요, torque command. 그냥 전압을 가하지 않고 torque command를 시켜요. 왜 이렇게 지금 torque command를 했냐는 또 나중에 다시 한번 우리가 보기로 하죠. 그럼 torque command는 토크 상수를 갖다가 나눠주면 이게 바로 뭐예요? 전류 command, 전류 command. 토크와 전류 이런 관계 있으니까. 그럼 전류 command와 여기서 얘기하는 전류. 전류를 피드백 받아야죠. 아이에스.
피드백 받아서 어떻게 한다? 그 전류 command와 전류를 바로 비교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예, current control 또는 뭐 torque control 똑같은 얘기인데 current control에 의해서 뭐 예, 여기다 뭐 피아이에스 또 썼다 칩시다 그냥. 그래서 전류 command와 전류의 피드백 받은 거와 비교하는 것에 대한 저기 제어기를 구성해 가지고 여기가 바로 뭐다? 전류 제어기 출력이, 전류 제어기 출력이 이게 바로 예, 여기서 얘기한 대로 브이에이에스다. 이 브이에스에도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속도제를 것에서 역전을 빼줘야지 무조건 이러면 예, plant야 plant. Plant 뺀 역기전력을 뺀 놈이 뺀 놈이 바로 어떻게 된다? 예, 그 놈이 전 예, 아마추어 권선의 전압으로 이제 그래서 뺀 놈이 가해져 가지고 전류를 보내주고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죠. 이 전류가 실제적으로 이 플랜트에 간 토크 상수 곱해져 가지고 토크가 발생되고 이 토크에서 외부로부터 부하 토크가 어, 있다면 이놈을 빼가지고 제이에스 플러스 피. 예. 이 플랜트를 보면 우리가 플랜트 여기서 보면 이제 플랜트가 이제 여기에 플랜트 되죠. 모터 플랜트가 되죠. 여기서도 모터 플랜트라면 요번에 전기 파트, 기계 파트, 전기 파트, 기계 파트. 이게 모, 모터 플랜트야. 모터 플랜트인데 여기서는 속도 제어기만 있고 여기 속도 제어기와 내부의 inner loop로서 전류 제어기가 또 들어가요. 전류 제어기가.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설계를 갖다가 inner loop를 하셨을 경우를 그렸는데 두 가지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두 가지 질문이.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질문은 뭐냐? 왜 inner loop를 갖다가 만들었느냐? 왜 inner loop를 만들었느냐? 다음은 inner loop를 안 했을 때 이것에 비해서 어떤 단점이 있느냐? 아, 장점이 있으니까 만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어떤 장단점이 있느냐? 뭐 이런 어, 것에 대한 사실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제어기도 어, 저기 뭐냐 지금처럼 어, inner loop. 아, 이거 얘기하려면 좀 굉장히 길긴 한데, 음.
음. 또 다음에 또 그 저기 뭐야 이것에서 언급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네. 간단히 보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와. 아마 지난번에 내가 한번 강의할 때 그 얘기했죠. 그 제어, 피드백 제어기를 하다 하는 경우, 안 하는 경우. 여기서 보면 전류에 대해서는 지금처럼 제어기를 안 하잖아요. 이 어떤 이게 전류에 대한 dynamics란 말이에요. 이건 기계에 대한 dynamics고 이건 전류에 대한 dynamics. 어떤 것 피드백을 제어를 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한다 그랬죠? 피드백 제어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루프를 통해서 피드백 제어한다 그래서 첫 번째, 에, 그 final value, 정확한 우리가 이제 제어의 성능이 있고, 두 번째 뭐, 뭐였다 그랬죠? 응답성이 빠르다 그랬어. 응답성이 빠르다고. 예, 제어기를 통해 가지고 응답이 빨리 나올 수 있어. 빨리 응답, 응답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그래서 이쪽 전류, 전류 제어기를, 전류 제어기, 전류 제어기를 아주 고성능을 하면, 전류 고성능을 하면 이것에 대한 dynamics가, dynamics가 워낙 빠르니까, 저, 우리가 dynamics가 빠르다는 얘기는 바로 무슨 얘기냐면은, 응답성이 빠르다고 하는 것은, 자, 봐봐요. 이렇게 있죠. 이렇게 명령이 딱 갔을 때 응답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극단적으로 빠르면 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응답성 그대로 따라가. 이렇게 느려지는 게 아니라 워낙 dynamics가 빠르게 되면은. 그러면 전류에 대한 그러한 dynamics가 여기서 무시되는 거예요. 무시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냥 전류 command가 전류로 그냥 바뀌는 거예요, 여기서 하게 되면. 그러면 여기서 뭐 이런 그 plant에서, plant에서 사실은 이런 거로 그냥 아이에이에스가 그냥 아이에스 여기 아이에이에스가 아이에스 command가 따라가 따라가 가지고 같다고 보는 거예요. 그냥 approximately. 그럼 케이티, 케이티 나눈 거란 말이에요. 이게, 이게 또 그 필요 없잖아요. 이건 케이티 나눠주고 다시 케이티 나눠주고 torque command가 이게 torque command인데 torque command, torque command 그냥 나온 거예요. 그냥 저 이렇게 해가지고. 응? 이것에 비해서 이걸 서로 비교해봐요. 자, 이게 이제 어디에 적용됐다? 우리가 이제 뭐 에스컬레이터에 적용됐다 그죠? 에스컬레이터. 정속을 운전하고 있어요. 이렇게 에스컬레이터에서. 모타에 가지고 일정하게 올라가는, 쭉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에스컬레이터. 그런 상태에서 아주 굉장히 뭐 이백 킬로미터가 넘는, 삼백 킬로미터가 넘는 그런 사람이 팍 탔어요. 타는 순간 어떻게 부하가 딱 걸리니까 부하 토크가 팍 걸린 거야. 팍 걸려. 팍 걸리면 어떻게 됐어요? 속도가 뚝 떨어지죠? 뚝 떨어진단 말이야. 떨어지면 이 속도 제어기 해가지고 우리 저 V를 팍 높여줘가지고 결국, 어, 토크를 키워줘가지고 V에서 이제 V를 확 올려가지고 결국 이 토크를 키워줘가지고 보상하기 위해서 이게 커지니까 다시 속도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 이렇게 속도에 속도. 속도 가다 갑자기 요 시간, 요, 요 시점에서 몇백 킬로 되는 사람이 팍 타가지고 속도가 여기서 뚝 떨어졌어. 뚝 떨어져가지고 그때 이제 제어기 해가지고 전압을 키워줘가지고 그 다음 어떻게 했어요? 전류가 키워줘가지고 토크가 커지면서 올라가니까 이제 다시 속도가 이렇게 이제 제어기가 됐을 거예요. 근데 여기는 전류 제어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류 제어기를 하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쭉 가니 타다가 요 순간에 갑자기 몇백 킬로 사람이 탁 타서 속도가 뚝 떨어졌어요. 뚝 떨어지는 순간, 뚝 떨어지는 순간 제어기를 통해 가지고 여기서는 어떻게 됐어요? 이 제어기가 여기 이것에 의해서 전류로 여기서 V에 의해서 토크가 발생했는데 또 이렇게 지연이 생겨, 지연이. 근데 지연이 없어졌어. 지연이 없으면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바로, 바로 recover 돼가지고, 네, 여기처럼 이렇게 속도가 뚝 떨어지지 않고 그냥 바로 recover 되는 거예요. 결국, 어, 피아이 제어기의 출력이 토크로 발생하는데 여기서는 바로 토크가 발생하는데 여기서는 이 엘에스 플러스 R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어, 일 차 지연이라고 하는 그러한, 예, 요, 요 텀, 어? 전압이 가해져서 전류로 바꾸는 요러한 dynamics가 없어진 거야. 그냥 이 제어기에 빨리 빨리 제어기에 돼가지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지금 얘기한 대로 inner loop control 하면 그 내부의 그러한 그, 어, dynamics가 response 굉장히 빨라져 가지고, 어? 지금처럼 응답 특성이 굉장히 빨라진다. 이게 응답성이 빨라진다. 예. 이러한, 어, 특징이 있어가지고, 예, 우리가 이제 inner loop control이 갖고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에 언제 또 기회 되면 지금 얘기한 대로, 어, 왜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어, 루프를 갖다가, 예, 전류 제어기와 속도 제어기를 갖다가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이거, 이거 이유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제어를 하는지, 뭐 제어에 대한 그런 개념적인 얘기니까 뭐 그건 또 다음 기회에 또 혹시 기회 되면 한번 또 얘기해 보기로 합시다. 이 정도로 합니다.